벗어나는 방법은 나로부터 시작돼야 되고, 나로부터 해탈해야 되고, 나로부터 자유로워야 돼요. 근데 우리가 워낙 모르고 언문도 없고 지혜도 부족하고 하다 보니까 한때는 타력에 의한 어떤 신앙이나 어떤 산이나 어떤 바다나 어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자꾸 의지를 하다 보니까 그게 마치 정설인 양 나는 사라지고 없고 나머지가 주인이 돼버렸어요. 그게 더 팔십 퍼센트가 더 많은 영향을 차지하니까 여러분이 지금 고통스러우신 거예요. 사실은 여기 와서 앉아있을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어야 돼요. 예, 저 또한 없어야 돼요. 왜? 내가 그런 고통에 그런 괴로움 속에 이런 인연업과 속에 있지 않았으면 여기 와가 앉아 있을 일도 없고, 이 생에 또 이 몸을 가지고 내 몸도 아닌 거 가지고 울고불고 할 일도 없고, 그죠? 가고 싶은데 나고 싶은데 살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살 텐데 이 몸과 마음과 영혼까지도 잠식돼 가지고 오늘같이 이래 뭐 칠대 선망 조상이니 사산하니 유산하니 막 죽은 귀신들까지, 이 산귀신도 지금 마음대로 안 돼가 지금 울고불고 하는데 죽은 귀신까지 챙기라니까 더 속 시끄러운 거예요. 왜 죽은 귀신을 챙기라 그래요? 이 산귀신이 내 맘대로 이 몸을 쓰려면 일단 죽은 것들부터 보내야 산 것들이 편안해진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오늘 많이 힘들고 또 고달프고 고단했을 거예요. 내가 여와가 뭐한 짓이고 차라리 하나님 아버지 찾으면 노래 좀 부르다 집에 가면 되는데 시커 목청 혼자 떠들고 우리말로 다 얘기해주고 벌은 지가 알아서 받을 건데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기 오니까 힘드시죠? 예? 어, 그래도 이런 예법과 절차가 필요하다. 왜 이렇게 굳이 야단법석이 필요하고 사물이 필요하고 여기 청정하게 수행하신 스님들의 염불이 필요하냐 하면 그게 다 에너지예요. 북은 외쳐요. 북은 은은한 소리로 이 법계에 어? 강하고 모질고 못됐고 악하고 이런 소리들이 튀어나오는 자리에 은은하게 파장을 일으키면서 널리 인간을 복되게 하기 위해서 치는 거예요. 사물이 그와 같아요. 어? 요롱도 그와 같고 징도 그와 같고 목탁도 그와 같아요. 아시겠죠? 그런 의미로 이 사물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오케스트라 왜 들어요? 그냥 기타 하나에 뭐 그냥 생목으로 노래 부르면 되지. 그죠? 그 많은 악기가 있는 이유는 뭐예요? 그 악기 고유의 파장과 에너지가 있단 말이에요. 그것들을 잘 조화해 놓으니까 우리가 와, 멋지다. 이, 이 좋은 여름날 오픈카 창문 열고 오케스트라에 어? 멋진 음악을 틀고 그 가로수길을 쫙 달리면 어떻겠어요? 여러분 지금 상상 막 하시고 있죠? 언젠가는 오픈카 사서 가로수길을 음? 멋진 음악 틀어놓고 달려야 되겠다. 그죠? 머지않아 그런 날이 올 거예요. 아시겠죠? 오픈카부터 사세요. 뭐 요즘 카푸어도 많대. 한 달에 사백만 원씩 뭐 빚 갚으면 되지. 어? 한 달에 사백만 원씩 집도 없어. 월세 살아. 집도 없어. 차에 자. 그런데 차는 좋은 거 타는 거지. 오픈카에 막 멋진 음악이 나오는 그 스피커 하나에 삼천만 원씩이에요. 스피커 양쪽 두 개 달면 차 발통 하나 값이에요. 어? 그래도 우리는 행복해야 되기 때문에, 즐거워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뭐예요? 어느 누구보다 행복하고 즐겁고 멋질 자격을 갖췄기 때문에 여기 앉아 있는 거예요. 요 정도의 연습은 해야 행복할 수 있지. 어떤 좋은 에너지도 있잖아요. 코드를 꼽지 않으면 못 받잖아요. 일통일체통이라 그랬거든. 하나가 통하면 만법이 통하는 거야. 근데 그 하나는 어디로 가느냐 과연. 그죠? 여기서 여러분이 하나를 점을 찍어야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나와 함께 이렇게 흘러가고, 내가 작은 노력을 해도 보이지 않는 큰 많은 우리가 이름 붙여놓은 불보살님과 신들과 좋은 선한 마음을 먹는 사람들과 멋진 사람들의 에너지가 나에게로 바로 오겠죠. 근데 내가 그런 것도 모르고 그냥 뭐, 어, 꼬다는 고래자처럼 이 세상에 나서 그냥 배고프면 울고 배부르면 자고 누가 이쁘다 하면 웃고 밉다 하면 짜증내고 또는 남을 죽이려고 하고 지도 패망시키고 남도 패망시키고 그런 어리석은 삶을 산단 말이에요. 뭐 그거 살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자기 인생인데 뭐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죽으면 되지. 그죠? 또 뭐 죽어봐야 알지. 지금 살아있는 것도 모르는데 죽어본다고 내가 뭘 알겠어요. 또 엄마 받을 뿐이죠. 그러면 우리가 조금 더 광범위한, 조금 더 영적으로 성숙한 생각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내가 지금 요 모양 요렇게 해가지고 어? 나라의 제도나 윤리, 도덕, 사회간에 얽매이고 살아서나 죽어서나 죽음이 두렵고 죽어보지도 않고 죽음이 두려워요. 바보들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다 타파를 해야 돼요. 그리고 미신들을 다 타파를 해야 돼요. 그죠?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지금 선구자 역할을 다시 한다 이 말이에요. 언제? 이 삼천 년이 지났는데도 그 선구자 역할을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선구자가 뭐겠어요? 내가 스스로 수행하고 기도하는 것이에요.
아시겠죠? 어떤 신을 찾거나 무엇을 모시거나 오늘 이렇게처럼 예법을 맞춰가 제사를 지내지 않아도 스스로 뭐가 몸에서 대해탈에 대광명에 대지혜에, 그죠? 불성이잖아요. 그 불성이 발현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그때까지는 많이 기도하고 많이 노력하고 많이 인내하고 많이 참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죠? 음. 자, 제가 아침에 이렇게 잠시 기다리면서 아, 오늘 내가 매일 하는 법문인데 조금 더 여러분들한테 좀 더 아름답고 행복하고 멋있는 이런 법문을 하고 또 이 영가들도 좀 더 좋은 인연으로 이렇게 이구덕락할 수 있도록. 이구덕락이 뭐예요? 이 세상의 고통을 빨리 잊고 어? 극락에 바로 다이렉트로 올라가서 상품상생할 수 있어야 되겠지요. 어, 이 똥강아지는 어디 있노? 아하, 음, 괜찮아요. 조용시키지 마세요. 어, 개를 데리고 와도 돼요. 내가 뭐 배고프면 보신탕 해 먹으면 되니까. 아, 저는 그런 거 뭐 신경 쓰지 않아요. 다 뭐 살아있는 생명은 소중하고 귀한지 제, 저부터 잘 알겠죠. 하지만 왜 삶아 먹겠어요? 배고프면 삶아 먹고 기도하는 데 쓰기 때문에 죄가 되지 않아요. 삶아 먹지도 않고 기도도 안 하고 고통스러워하고 그게 등신이에요. 저는 다 굽어먹고 삶아 먹을 거예요. 알았죠? 여러분들도 다 굽어먹고 삶아 먹고 그 좋은 에너지를 극락왕생 시키는 데 쓰고 나도 행복하고 남도 행복한 데 써야지 참 사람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만물의 영장이 뭐겠어요? 이거는 되고 이거는 안 되면 그게 뭔 만물의 영장이에요? 종이지. 그죠? 우리가 여기 오늘 와가지고 부처님 모시면 뭐가 되겠어요? 그게 종이지 어떻게 수행자예요? 저리 오면 안 돼, 그런 사람은. 여기 부처님을 모시러 오든지 저기 일백사 위 신장을 모시러 오든지 그렇게 하면 그거는 뭐예요? 마구니예요. 마구니, 법마구니. 아시겠죠?
네.
여기 부처님이 계시고 부처님이 좋은 진리가 있고 좋은 법문이 있지만 누구를 모시러 오거나 누구를 추정하러 오거나 누구를 신상시하러 오는 데가 아니란 말이에요. 나를 찾기 위해서 오고 나를 보기 위해서 오는 거지. 그래도 구심점이 필요하니까 오는 거예요. 근데 자꾸 잘못된 생각으로 오다 보니까 왠지 절 안 하면 벌 받을 것 같고 복 못 받을 것 같고 신들을 잘 안 모시면 오늘 밤에 우리 집에 찾아와가 내한테 장애를 줄 것 같고 왠지 차 몰고 가다 보면은 접촉사고가 날 것 같고 이런 등신 같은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알았죠? 여기 와서 나를 찾는 사람을 신장이나 불보살님이 지켜주겠어요? 자기들한테 절하는 등신을 종을 지켜주겠어요? 어떻게 보면 종을 지켜줄 것 같죠? 종은 종일 뿐이에요.
나를 찾는 사람은 곧 부처가 될 뿐이고, 누굴, 누구한테 투자를 하겠어요? 맞죠? 확실한 데 투자를 하겠죠. 그래서 그렇게 항상 마음을 먹고 여기 오시면 한 걸음 한 걸음이 삿되지 않고 이 세상에 과거나 현재나 미래의 모든 신들이 당연히 지켜줄 것이고 있다면, 그죠? 자, 좌우에 둘러보세요. 진정한 여러분 옆에 살아있는 신들 보세요. 이분들이 여러분 배고프면 밥 먹여주고, 힘들 때 등 두드려주고, 어? 울 때 다독여주고, 이 신보다 더 큰 신 보셨어요? 진짜로? 예? 내가 세상의 모든 신을 다 만나보고 삼천 대천 세계에 올라가가 불법정토를 다 둘러봐도 옆에 있는 향기나는 이런 진짜 살아있는 생신, 어? 이렇게 불성을 가지고 있는 살아있는 부처 대기자들은 난 못 봤어요. 그래서 저는 보이지 않는 또는 그런 영적인 세계의 신들이나 어떤 영적인 이런 것들을 그냥 별로 뭐 만만하게 생각해요. 다 덤비든지 아니면 미리. 이때까지 내가 법문했는 걸로 따지면 벌써 나는 맞아 죽든지 벼락을 맞았든지 신들한테 뭐, 어? 뭐 이런 뭐 이지매를 당했겠죠. 근데 아직도 이 자리에 앉아서 성성하게 잘 법문하고 있어요. 그거는 뭐예요? 껄끄럽다는 거예요. 아, 저놈이 내 종은 아니구나. 그럼 예우해야죠. 그래 예우받죠. 맞죠? 제가 이런 말 했어요. 옛날에 팔공산에 절에 있을 때 정자에 이렇게 여름에 더워서 앉아가 이래 있는데 신도가 어떤 뭐를 사들고 막 벌벌 또 오는 거예요. 그때 절을 넓히고 있었거든요. 그래, 그거 뭐야? 이러니까, 아, 부처님께 올릴 게 뭐 음식하고 이런 겁니다. 이러는 거야. 이리 가져와봐. 이러니까 안 됩니다. 이러는 거야. 내가 이게 미쳤나? 돌았나 내가. 이리로 가져와! 이랬어. 그래, 이게 내 감지를 깜짝 놀랐을 거 아니에요. 그래, 갖고 왔어요. 그래서 내가 뜯어가 먹어버렸죠. 아, 이거 부처님 전에 올렸대. 야, 이 등신아. 저 부처 내가 앉혀놨다. 뭘 다 대밤 절 지붕 뜯어볼라 그냥. 그럼 부처가 어디 앉아있어요? 비바람 다 맞겠죠? 안 그러면 부처 고물상에 팔아먹든지 플라스틱 저거 얼마 한다고 저거. 어? 내가 확 뜯어볼라 하면서 이게 어디 가가 등신짓 하노 하면서 이리로 가져와 하면서 내가 다 뺏어 먹어버렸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플라스틱이에요, 플라스틱. 어? 마음의 불성이 더 비싼 거예요, 고급지고. 여러분 안에 보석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어디서 어떤 보석을 찾아가 그것도 내주겠어요, 지 보석을? 안 준단 말이에요. 내 보석을 열심히 닦아야 빛도 나고 그 에너지에 남도 얻죠. 고객 안 온다고 왜 걱정해? 어? 열심히 더 기도해. 그리고 열심히 더 일해. 겁나면 일을 해야지. 일은 안 하고 걱정을 더 해. 오객 오겠어 안 오겠어? 택도 없는 일이야. 내가 그 집에 안 가. 내가 가고 싶어 저한테 치유받으러. 근데 이 걱정투성 인상, 인상은 똥 씹은 얼굴이고 불안하고 상담하는데 내보다 지가 더 불안해.
살 빼러 간 내보다 앉아있는 코치가 더 불안해가 이 고객을 떨주면 어떡할까 이래 떨고 있어요. 그 고객이 등록하고 싶겠어요? 더 건강한 기도 열심히 하고 강 큰 코치한테 가겠어요? 믿을 만한 데 간단 말이에요. 사기도 끝까지 쳐야지. 어리벙벙하게 치니까 아 이거는 내보다 하수다. 지가 빼봐야 얼마나 빼겠노. 내가 차라리 그냥 공원 한 번 더 걷는 게 낫겠다. 이래 생각한단 말이에요. 이 덩신들아. 여기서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이 덩신들의 소리를 들었다고 혹시나 민행사상의 고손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 웃자고 한 일을 죽자고 달라들지 마세요. 아시겠죠? 음, 자, 다들 음, 지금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오늘 우리가 향이 저기에 꼽는 게 향이 아니에요. 원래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에너지, 보이지 않는 그 에너지에 그 피어나는 향기가 진짜 향이겠죠. 그죠? 그래서 내가 오늘 향공양 발원문 이렇게 해서 아침에 한번 만들어 와봤어요. 알았죠? 그래서 여기 어, 하면 어, 내가 요 김 대표 그러면요 나오세요. 그게 또 모르니까 내가 여기서 향구를 한 대 댕겨 가지고 이렇게 딱 꼽아주면 여기서 받아가지고 저기 신장들 부처님 전 저기 아미타 부처님이에요. 탱화가 저 붙어있다고 다 신, 신장이 아니에요. 저기는 극락을 뭐 자칭 추구하는 아미타 부처님과 열두 분의 불보살님 저기 앉아 계신단 말이에요. 거기다가 향을 요렇게 올리고 돌아오면 또 여기 올려주세요. 요 가져간 향을 뽑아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저기 꼽아야 되겠죠. 이 향은 되게 고급진 향이라 세게 지면 부러져요. 아시겠죠? 나중에 또 내 소원 성취하려고 향 꼽았는데 부러졌어. 그럼 나 소원 성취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부러지는 거 밑에 거는 버리고 가가면 위에 향이나 꼽으세요. 그게 마음의 향이니까. 알았죠? 음, 그래 한번 해봅시다. 일단 향부터 공양을 올리고 그렇게 다시 법문을 좀 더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음. 자, 김 대표 일어나세요. 요즘은 아주 이거 세상이 좋아가지고 이 나이타는 원래 나이타는 불을 피면 불이 가벼우니까 어디로 올라가요? 위로 올라가죠. 요즘은 세상이 좋아서 이게 옆으로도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꼽아놓고 키면 맞지? 붙었나?
말씀을 끼어서 끼어들라고 그러는
됐나? 잘 붙었나? 땅이 얇아가지고
아니, 그 뒤로 앞으로 당겨, 앞으로, 앞- 앞으로, 스님, 스님 앞으로. 예, 예, 그래.
이제 붙었네요. 너무 얇아가 안 보여요. 나무색이나 이 향색이나 똑같아가지고 안 되겠어요. 저도 머리가 있으니까 한목에 다 붙일 거예요.
원래 머리를 써야 되거든요. 붙여놓고 할게요. 붙여놓고. 진짜 얇죠? 이거는 저 통도사의 고, 어, 차 다도회 회장님, 관음의 회장님이 우리 좋은 행사에 쓰시, 쓰시라고 하면서 이렇게 주는 거예요. 알았죠? 자, 해봅시다. 한 방울의 물에도 삼천대천 세계 불보살님의 은혜가 스며있고 한 톨의 곡식에도 일체 중생의 무한한 공덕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아름다운 인연 행복한 동행 세계평화 성직자 총연맹 사단법인 대한불교 조계종회의 성년사 사부대중은 백중대제일을 맞이하여 거룩하신 부처님 전에 지극정성 모아 향공양을 올리오니 시방삼세 모든 불보살님이시여 원컨대 저희들을 어여삐 여기시사 이 공양을 받으소서. 이 향은 삼천대천세계 불보살님과 일백사의 화엄 성중님들께 바칩니다. 자, 잘 받들어가지고 꼽고 가져오세요. 우리가 향 한 자루를 무심코 꼽고, 아, 이 향을 꼽으면 그냥 내가 소원이 성취되는구나, 어? 또는 복을 받겠구나, 이렇게만 생각하시잖아요. 저 향을 한 통, 한 자루 꼽아서 태우는 거는 나를 태우는 거예요. 이 육신을 태우는 거고, 이 영혼을 태우는 거고, 이 마음을 태우는 거예요. 그렇게 이 몸의 공양을 대신해서 이 향 한 자루를 대신해서 태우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향을 한 자루 꼽으시더라도 이 몸과 마음과 영혼을 어? 오롯이 갖다가 이 향에 태워서 이 향을 타고 올라가겠죠, 하늘로. 그러면 하늘에 있는 불보살님과 모든 신장들이 이 향을 보고 내려와서 나를 위하시고 지켜주시고 옳은 길로 인도해 주신단 말이에요. 그런 마음으로 향을 항상 꼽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제 하세요. 이 향은 먼저 가신 호국영령과 순국선열 칠대 선망조사님께 바치는 향이 올시다.
우리가 살면서 우리 진짜 호국영령이 뭐예요? 우리가 여기 앉아있게 이 땅에 앉아서 우크라이나 보면 알겠죠? 어, 이 땅에 앉아서 어? 외, 외세에 이런 큰 고통 없이 어떤 전쟁 없이, 그죠? 그렇게 살 수 있게 해준 이런 위대한 분들이 우리의 조상님들이고 우리의 호국영령들이고 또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먼저 가신 순국선열, 어? 군인들도 계실 것이고 애국열사도 계실 것이고 독립투사도 계실 것이고 그런 분들에게 바치는 여러분들의 마음의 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 향은 유중우주의 영가님들과 유사나 사사나 낙태아 영가에게 요단강 항도를 만들어 극락으로 인도되도록 바치는 향이올시다. 제가 방금 뭐라 그랬어요? 어, 유사나 사사나 낙태아 영가라고 했잖아요. 우리가 알게 모르게 또는 원튼 원치 않던 안 좋은 인연억과가 이렇게 생길 수가 있어요. 그 인연억과가 생겨서 우리가 피치 못하게 이렇게 유산을 하든지 사산을 하든지 낙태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우리가 봐, 세상에 태어나면 뭐가 있어? 주민등록증도 있고 호적등본이 있어서 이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태어나서 어디서 어떻게 죽어서 어떻게 인연 따라갔다 이렇게 다 듣죠. 근데 유사나 사사나 낙태아 영가들은 어때? 그런 게 없지. 이름도 없고 부모도 없고 그래서 요단강을 건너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유사나 사사나 낙태아 영가, 또 우리 집안에서 안 좋게 갑자기 돌아가신 이런 가족들, 이런 분들을 이렇게 다시 지극히 모시고 이름 지어주고 어, 이렇게 요단강에 어, 이 향으로 향도를 만들어서 임의로 다리를 오늘 만들어서 이렇게 열어주지 않으면 또 중음신으로 떠돌면서 칠 년, 십사 년, 이십일 년, 이십팔 년, 제일 강할 때가 삼십오 년. 이럴 때는 내 몸에 다시 돌아오면 장애가 어디서 시작했는지도 모르고 내가 막 알 수 없는 고통과 병과 이런 거에 시달리게 된단 말이에요. 그게 영의 기운이에요. 의술이 가면 다 그러면은 치료하고 다 이마에 의술이 좋으면 다 나서야 되잖아요. 하지만 영적인 부분은 이런 말 많이 들어보죠. 병원에 가도 변명도 없더라. 근데 나는 와 이리 아프노? 내, 내 좋은 부모 밑에 태어났는데 나는 내 팔자가 왜 이러노? 만나는 것마다 장애고, 어? 남이 다 나는 니는 잘 됐다, 행복하다, 좋은 부모 밑에서 행복하게 산다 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괴롭겠노? 그런 것들이 다 이런 인연 업과에 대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내가 어, 신법으로 향교를 만들어서 요당당에 일단 제 향이 탈 때까지 다리를 만들어서 오늘 여기 참석한 영가들을 다 이구동락해서 상품상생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어 이렇게 넘겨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음. 선정의 향, 지혜의 향, 해탈의 향으로 이구동락하여 상품상생하여 지이다. 이 간절한 아름다운 마음의 참다운 향기 하늘까지 피어올라 삼천대천세계 온누리에 맑게 퍼져 법비를 내리소서. 시방세계 부처님과 청정한 미묘법과 해탈하신 성가의 영혼의 청정한 마음의 향을 공양하오니 이 공덕 무량하여 선정의 맑은 향 지혜 광명 드리우사 일체 중생 모두 함께 견성성불하여 지이다. 따라하세요. 오직 바라옵건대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소서. 다시 해봅시다. 오직 바라옵건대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소서. 오직 바라옵건대 부처님이시여 이 간절한 공양을 받으소서. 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뭐 영가도 목욕시키고 또 간단하게 시식도 하고 또 불보살님 모셔가지고 이렇게 어? 어? 또 극락왕생할 수 있도록 점안, 점도 찍어주고 또 나머지 또 삿된 무리들이 따라가지 않으면 신장들이 와서 다 데리고 가라고 다 또 신, 어? 신중불공까지 이렇게 예법하게 올리고 영가들이 단 한 명도 배고프지 않게 지금 여러분들이 그 영가 옷에 이름 쓰시고 했죠. 영가도 산 사람하고 똑같아요. 춥고 배고프고. 하지만 몸이 있을 때는 내 맘대로 살아요. 몸이 없을 때는 업 따라만 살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몸이 있을 때 내 맘대로 살 수 있을 때 기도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조상을 불러서 흠향하게 해드리고 공양 올리고 옷 입혀드리고 좀 이따 또 극락무 하면서 극락 올려가는 배를 태워서 보내지 않으면 스스로 갈 수 있는 게 하나 없어요. 업을 짓기는 따라해. 업을 짓기는 몸으로 지어나 받기는 그 마음으로 받는다. 몸이 없기 때문에 마음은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몸으로 지어놓고 마음으로 내가 뭐 할 수 있다는 사람은 견성을 했던 도력이 완전히 뭐 너무 뛰어나서 하든 아니면 사악한 중음신의 무리, 인연 따라가지 않고 전생에 못한 걸 이루기 위해서 가족에게 붙어서 아니면 어떤 지박령이 되어서 어떤 건물에 박혀서 마음대로 다니지도 못하고 거기 오는 사람들에게 붙어서 해를 끼치고 애를 먹인단 말이에요. 그것을 우리가 귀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 그런 분들을 오늘 많이 이렇게 해서 천도하고, 여러분들 눈에는 안 보이죠? 수도 없이 와 있어요. 수도 없이. 헤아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기 지금 법당 안에 어떤 줄 알아요? 아주 청아하고 맑아요. 그냥 막 유리알같이 맑은 물속에 여러분들이 물고기처럼 지금 앉아 계시는 거예요. 이게 다 누구의 공덕이고 복덕이겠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 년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하루가 멀다고 여기 와서 밥 돌고 나는 누구인가 참선하고 금강경을 읽고 백팔 배를 하고 가족 잘 되기를 빌고 내 이웃이 행복하기를 빌고 선한 리더가 되도록 해달라고 항상 자신을 다독이고 포기하지 않는 사람, 용기 있는 사람, 진정한 용기 있는 사람은 가식적이지 않는 사람이잖아. 그죠? 그런 사람이 돼달라고 기도해 놔놓으니까 오늘 영가장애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나는 이런 백중은 처음 봤어요. 여러분 듣기 좋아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고 오늘 가서 좋은 꿈도 꿔보시고 앞으로 일어나는 역사를 한번 또 경험해 보세요. 이런 나는 백중대제도 처음 봤고 이런 법회도 이런 맑은 법회가 어? 잘 없어요. 내가 오랫동안 이렇게 법문도 하고 성가대학을 하면서 스님들도 내가 다 가르치고 했는데도 단 한 번도 이만큼 맑은 법회가 없었어요. 여러분들의 기도가 뭐 하늘에 닿는 것이 아니고 법계에 가득 차 있다. 그래서 포기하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어? 어떤 뭐 신을 찾으라 부처를 찾으라 하느님을 찾으려는 게 아니잖아요. 자신을 오롯이 오늘도 되돌아보고 내일도 되돌아보고 매일 넘어지면 좀 어때? 그죠? 실패하면 좀 어때? 포기하지 않는 사람은 실패자가 아니고 포기하지 않는 사람은 어? 못 쓰는 영혼이 아니에요. 포기하는 순간에 실패자가 되는 것이고 포기하는 순간에 영성을 잃어버리는 것이지 포기하지 않으면 영성이나 불성은 오롯이 살아있단 말이에요. 하다못해 포기한 나한테까지도 불성이 그대로 있는데 포기하지 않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아름답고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겠어요. 그죠? 내가 항상 뭐라 그랬어요? 나는 누가 만들었다?
지가 만들어 놓고 지가 힘들다고. 그럼 내가 나를 만들었는데 내 만나는 환경은 누가 만들었겠어요? 지가 지를 만들고 지가 나머지 환경을 만들고 그 환경이 나를 어렵게 만들어가 내가 공부하러 이 세상에 와가지고는 남 탓하고 덩신 아니에요? 그걸 바보 천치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나를 만들고 내 환경도 내가 다 만드는 거지. 어떤 신이 있어가 할 일 없어가 나를 이렇게 만들었겠어요? 내가 장애받는 만큼 아 내가 수행하고 공부하고 뛰어넘어야 될 것들이 많겠구나 이래 생각하는 순간 그런 장애가 사라지겠어요? 나를 따라오겠어요? 그죠? 그래서 내가 스스로 나를 밝히는, 나를 찾는 이 인간의 여행을, 이 이생의 여행을 포기하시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이왕이면 더 고급지게 어? 정신과 마음적으로도 하지, 그렇지만 영적으로도 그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대해탈의 경험을 하시고 대자유인이 되시고 이 몸이 어, 사라지나 어, 불생불멸의 도리를 깨쳐가 가나 가지 않으나 항상 깨어있는 사람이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어. 열, 한 두 시간 오늘 행사한다 했는데 벌써 행사가 또 삼십 분 이렇게 됐죠. 어, 법문이라는 게 그래요. 법의 문이라는 건 열어놓으면 시 닫히지가 않아요. 근데 안 좋은 법문은 열어놓으면 닫지 마라 해도 자기 스스로 닫겠죠. 예, 저는 천년 만년 여러분들께 이런 말씀을 매일 전하고 이런 진리의 말씀을 매일 전해드리고 싶어요. 그죠? 하지만 여러분들 산 귀신이라 그랬죠? 어? 오늘 죽은 귀신을 잘 보내려고 왔는데 이 산 귀신이 더 배고파가 난리인데 지금. 어? 더 할 일이 많아. 지금 머리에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여기서 내가 한 시간만 더 잡고 있으면 집에 가가 아, 똥 닦여야 되는데 빨래 널어놨는 거는 다 됐나, 배는 고파 죽겠는데 저 중을 왜 저래 말이 많노. 이제 법문이고 뭐고 진리고 하나도 안 느껴요. 그게 중생이지. 그래서 오늘은 죽은 귀신만 천도하는 게 아니고 이 산 귀신도 업이 없이 장애 없이 이래 해야 되니까 여기 법문 잠시 하고 이제 맞아요. 스님이 뭐 하실 거예요? 우리 하시면.
연암부하고 이제 봉송할 겁니다.
예, 그러면 요 연화무 하고 나면 봉송 바로 하기 전에 오늘 요렇게 같이 앉아가지고 사진 한 카트 찍고.